네.
됐어.
먼저 터치하고 나서 앉아주세요.
음. 아, 울어봐야, 울어봐.
Crying 있어요. 걱정하지 말고.
머리가 있죠? 머리 있죠?
네, 그냥 놓으시면 저희가 옮길게요.
응, 잘했어요. <laughs>
마음이 불안해서 앉을 수가 없네요. 내진 중입니다.
자, 여기를 잡고 밀어내세요. 조이를 밀어내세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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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시지 말고 그죠? 그렇지. 조이 나온다, 나온다.
아빠 받아볼래요? 이리 와, 손 잡아. 여기, 여기, 여기 손 대봐요, 여기. 아니, 여기 손 잡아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
네, 코 하나.
다시, 다시, 다시.
팔. 코도 받아주고.
됐어요.
이십 분입니다. 나 다리 어디?
응, 응. 패드 좀 빨리 잘라놔야겠다. 깡 울자, 깡 울봐.
남편분 여기 잡으세요. 여기 잡으시고 여기 사이 자르시면 돼요.
벌써부터 이마에 주름이 있네.
잘 낳아줘서 고마워. 고마워.
아빠 더 가까이 가셔도 돼요. 잠깐만 제가 이거 손을 빼줄 테니까 더 가까이 가세요. 이 손을 좀 잡으면.
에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, 아, 아.
어, 잠깐만, 라인.
엄마 품이야.
안녕.
아유, <laughs> 너무 귀엽죠?
다 쳐다보고 있어.
눈, 눈 떠가지고.
눈은 안 보시니?
네, 괜찮아요.
안녕.
안녕, 아빠야.
보통 애기도 울지 않나요? 왜 울지 않나?
울어요. 근데 지금 되게 편안한가 봐요. 지금 되게 다 잘 듣던 소리라서 그런지.
안녕. 잤어요?
아니요, 계속 이제 울다가 이제 밥 먹고 이제 계속 눈 뜨고 놀다가 이제 데려온 거예요.
밥은 뭐 먹었어요?
분유 먹었어요. 분유 십 씨씨 정도?
어,
빠는 힘도 엄청 좋고 더 먹으려는 거 조금 이제 뭐 <laughs> 멈춰서 왔어요.
어, 어, 너 손가락 모델해도 되겠다. 응?
손발 엄청 크고. 아빠 목소리를 아는 건가?
오, 목소리 아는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조용하게.
예, 제가 많이 얘기했거든요. 엄청 많이.
어디서 많이 듣던 소린가 봐요, 지금.
쪼이, 아빠야.
이때까지 눈 뜨고 있다가 지금 이제 눈 감았어.
자는 것 같은데.
되게 조용하네.
새근새근거려. 저희야.
어, 이제 손 얼굴 긁을까봐.
근데 그 뱃속에선 손톱이 안 자라나요?
음. 자라죠. 지금 자라, 지금 자랐어요, 조금.
잘하던데?
자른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더, 이 정도면 이미 이 정도, 그냥 이 정도까지 자른 거, 자란 거예요.
이미, 어.
어, 그럼 이거는 산후조리원 가서 자르나?
네, 지금은 아직 뭐 길진 않았거든요.
어, 이거 피나면 어떡하냐? 아휴.
지금 되게 손발이
그런 게 되게 다들 손톱 잘 못 자른데 겁나서.
정면 사진 한번 찍어봐. 정면 사진이 없더라.
음.
꼬물꼬물거리는 것 같은데? 음,
자꾸 짭, 짭짭거리죠. 네, 자꾸 먹으려고.
네.
엄마 쭈쭈, 엄마.
한번 해보시겠어요? 모유수유?
네.
열 번 정도 빨고는 살짝 쉬어주는 게 좋거든요.
아,
그렇죠.
우와.
요렇게 이 정도. 어.
지금 구십오 퍼센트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낮으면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지금 아기가 그럼에도 살짝 한번 떼보시고 너무 무아지경으로 먹는다 하면 좀 떼보시고 어쩔 수 없죠.
그냥 힘으로 쪽 빼도 돼요? 어쩔 수 없대.
지금 이제 구십사 퍼센트예요. 좀 아기가 숨 쉬는 걸 까먹을 수도 있다 이 정도거든요. 네, 그래서 조금 천천히 먹자 이런 차원에서 한 일곱 번에서 열 번 정도 빨고 다시 또 뗐다가
음,
숨 쉬어봐.
이제 다시 또 구십칠, 구십칠 올라가죠. 다시 또 다시 넣어보는 거죠. 그렇죠. 보통 젖병 쥐는 거는 연필 쥐는 거 생각하시면 되세요. 요렇게, 요렇게. 그렇죠. 어, 그렇게. 음, 숨 쉬죠. 방금 숨 쉬는 거 지금 느껴지시죠? 어, 그거도 보고.
응.
음.
틀, 틀 아니야.
다시 또 한번 먹여볼게요.
똑똑.
벌릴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톡톡톡 해보시겠어요? 오케이, 벌리죠? 다시 또 넣고. 음, 그렇죠. 또 이제 트름 한번 시켜볼게요. 트름 하는 거 아예 모르시죠?
너 오늘 항상
그거 한 세 가지 방법 있거든요. 저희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
첫 번째 기억 안 나지?
네, 그렇죠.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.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아까 그 가위자로 해서 목뼈 지지해가지고 <laughs> 어디까지 넘어가. 그리고 이제 아기 쪽으로 먼저 가서 이제 아기를 내 어깨 위에 올린다 생각을 하고 아기 얼굴은 너무 파묻히지 않게 양, 양옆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되세요. 뭐 요렇게 해서 이렇게. 어, 그렇죠. 해서 좀 나한테 이렇게, 이렇게 얹힌다 생각하고
얹, 얹혀야지.
얹힌다, 얹힌다 생각하고 그렇죠.
응. 하고 두드려.
너 더러우면 어떡해, 지금.
어?
더, 옷 더러우면 어떡해, 다 쭉 이건데.
아, 그래서 못하는 거야?